게임을 해볼 거예요. 제가 여러분들을 보여주게 십 회 뽑기를 한번 갖고 왔습니다. 한번 해볼게요. 여기에서 에스에스알이랑 에스에스알 나올 수 있으면 잘하면은 제발 제발. 아, 에스에스알은 없네요. 에스에스알은 빨간색 색깔이 있어야지 에스에스알입니다. 디안지 가디안. 오, 잠만보다. 오, 토네로스입니다. 어, 그래도 조금 잘 나왔네요. 저 거를 한번 보여줄게요. 먼저 이거 받고 받고 처음에 뽑았던 건 한가리아스고요. 두 번째로 얘랑 두 번째로 뽑았던 얘가 얘랑 얘고, 세 번째로 뽑았던 얘가 얘고 얘고요. 아니고 두 번째로 뽑았던 얘 네쿠자랑 디아루가 이상의 꽃이고요. 세 번째로 뽑은 게 얘입니다. 그 다음 네 번째로 얘입니다. 오늘 오늘 뽑은 거예요. 오늘 오늘 십 회 뽑기 하다가 그런 눈이 딱 나왔어요. 그래서 한번 장착해볼게요. 장착을 합시다. 따르르르릉. 디아루가를 장착해볼게요. 디아루가 강화. 디아루가 큐. 교체 말고 장착. 나이스. 한번 업그레이드를. 아, 이거 못하네 이걸. 한번 한 판 해볼게요. 오, 누가 카고뿌뿌를 뽑았대요. 여기까지만 가고 오늘 영상 끝내겠습니다. 배치는 원래 이 정도. 됐다! 됐다. 자, 가자! 나이스! 안 돼! 안 돼! 오케이! 그렇지. 안 돼! 이따 교체해야 돼. 아, 교체 안 해도 됐나? 아, 그냥 그러면 교체할게요. 여기 딱 한 칸 해주고, 오케이. 디아루가는 그치! 역시 팔자, 역시!
안 돼! 여러분들, 근데 파, 카크포코포코 있잖아요. 근데 있잖아요. 그란돈한테 한방 컷이에요. 저 한번 해봤거든요. 그란돈 한방 컷이에요. 그래서 카쿠포코코가 나왔으면 좋겠어요. 이번 판은 망했는데요? 여러분들 봐보세요. 이 위를 봐보세요. 천 몇이 있어요, 아까. 이거는 못 깼다고 보면 됩니다. 어, 좀 세요? 세요. 세요. 저가 이길 수 있을까요? 아니면은 상대방이 수 있을까요? 댓글을 남겨주십시오. 이 편으로 돌아올게요. 라고 할 줄 알았죠? 그래. 깰 수 있을 것 같, 잘하면 깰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아니야. 망나뇽하고, 한, 한, 예, 공격? 아니, 예, 한 장. 그치? 내가 이런, 이런 발작을 했다고? 어차피 레쿠자가 어차피 아, 죽을 건데요. 얘 죽고? 어, 이거 사라? 이거 삽니까? 이거 사는 사람이 한 명도 없는데. 역시! 역시 그란돈이다! 그란돈은 뽑기 잘했어. 있겠다. 아까 무슨 뭐 볼을 얻었는데 한번 가방 한번 가볼게요. 오, 뭐야? 오, 오, 좋다 이거. 오, 챔피언 또 갔어. 여기 가면 상자 한 개 더 주거든요. 상자 깎기 두 번 하고 오늘 영상 끝내겠습니다. 자, 자, 디아루가 발사 방. 거북어는 어떻게 될까요? 한번 봅시다. 질, 여러분 질 것 같나요? 아니면은 아니면 이길 것 같은데 이길 것 같아요. 이걸 오상권 놓고 마지막에 한번 그란돈을 넣어볼게요. 그럼 어떻게 되려나? 그란돈이 남아있다고. 에? 이거 다크라이를 얻었대요. 다크라이 잡은 거구나. 그란돈! 맞다 가자! 가라 디아루가! 그렇지, 깼다! 깼다 깼다.
어디까지 올라가야 되나? 오, 점점 올라가요. 점점 올라가요. 어디까지 가야 되는 거야? 이러다가 한 몇 월 찍을, 에? 에? 잘 본 거 아니지? 니금 내가 잘못 본 거 아니지? 아, 눈이 내 잘못됐을 거야. 아, 그렇게 봅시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이거 볼 때, 여러분 저거 아까 볼 때 눈을 비비세요. 그러면 잘 됩니다. 자, 스빵! 발사! 빵! 여기서 한 개라도 죽여야 되는데, 경고라스. 아, 아니야. 먼저 한카리아스 가고, 오케이, 이, 이 가고, 망나뇽 가. 그란돈? 한카리아스? 안 돼! 아, 역시. 역시. 이상의 꽃. 이상의 꽃. 니가 얘를 맡아. 얘를 맡아. 디아루가는 얘를 맡아야 돼. 팡팡. 안 돼! 내 그란돈! 컷입니다. 이번 판은 졌다고 보면 됩니다. 기술을 쓰는 얘는 먼저, 먼저, 먼저 망나뇽을 먼저 죽여야 돼요, 여러분들. 안 돼! 안 돼! 디아루가! 안 돼, 디아루가. 먼저, 간, 먼저. 나쁜 놈. 안 돼! 좋습니다, 여러분들. 이런다면 못 깨, 못 깬다는 뜻이거든요. 이런다면 못 깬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강화를 검, 완전 회복, 완전 빨리 해볼게요. 한 개 더 생겼어요, 여러분들. 디아루가 했고, 했고, 아, 얘, 아니, 얘는 왜 하는 거지, 내가? 나, 얘, 얘는 안 할 거고. 어, 레쿠자 나왔다, 레쿠자. 어, 레쿠자를 왜 안 했지, 내가? 거부강까지 누르면은 완벽하게 한번 업그레이드 해볼게요. 얘를 이렇게 하면 됩니다. 어, 뮤! 뮤를 왜 버렸지, 내가? 안 돼, 뮤를 버렸습니다, 여러분들. 어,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어, 뮤는, 오, 뮤. 오, 뮤, 뮤, 진짜. 이 뮤 녀석. 진짜 뮤를 버리지 말자. 뮤를 버리지 말자. 자마 버리지 말고. 후딘. 후딘 버리고, 망나뇽 버리고. 이제. 오, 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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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뮤. 저 뮤는 아닙니다, 뮤. 자, 뮤는 빼시고요. 어, 뮤도 저리 가시고요. 뮤도 저리 가시고요. 아니, 제발. 진짜.
이 추가 안 할 거야, 이제. 아니, 뮤가 계속 버려지네? 지금 뮤 별이라는 뜻 아니에요? 안 버려, 안 버려, 안 버려, 안 버려. 내가 뮤를 왜 버리는 거야? 아, 여기에서 한번 살 수 있거든요? 살 수 있는, 뭐 살 수 있는지 한번 봐볼게요. 별, 별 조각, 별, 어, 별 조각, 어, 이것도 별 조각. 어, 저, 칠색조 살 수 있나? 칠, 어, 칠색조다! 사면 사버리고, 사버리기. 아, 카포꼬꼬꼬. 먹고 싶다. 아, 먹고 싶다는 게 아니에요. 뭐, 얻고 싶다. 얻고 싶다. 한번 이 게임을 해잡니다, 여러분들. 왜냐면은 여기에서 어, 아까 뭐 보인 것 같아. 이거 물음표 한번 가봅시다. 가봅시다. 이렇게 보석을 얻을 수 있습니다. 어? 나 이거 쌀기가 아닌데? 알로라로 가시죠. 갔다! 여러분들은 무엇입니까? 용암을 하면은 볼케니언 파이어가 있고, 그라, 다, 그, 여러분들이 댓글로 남겨주세요. 저는 뭐 할지 다음 영상으로 오겠습니다. 뭐 할지 댓글로 적어주세요. 제가 한번 봐볼게요. 용암. 용암은 볼케니언 파이어고, 능은 느슷, 다크라이 팬텀이고, 숲은 프리저, 잠만보, 갸라도스, 갸라도스, 개굴닌자입니다. 그 다음에 과학은 썬더랑 라이츄, 후딘입니다. 여기는 뮤랑 한카리아스, 망나뇽, 용수정. 이거는 패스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오늘은 여기까지. 다음, 다음, 다음 시간에 만나요. 빠빠이.